장원영 카리나를 만들어줄 거라는 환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. 대부분은 못 갈 거예요. 대부분은 못 갈 텐데. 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로미예요. 오늘은 수술과는 좀 관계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. 현상적으로 마주치는, 어떻게 보면 익숙한 사회적 상황과 성형외과 의사로서 느끼는 것들의 비유, 이게 사람들이요 좀 그냥 얘기하면은 잘 이해를 못 해주시는데 좀 다르게 설명하면은 의외로 이해를 잘 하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실제로 제가 느꼈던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단순하게 얘기하자면 학원에 보내잖아요. 서울대반도 보내고 의대반도 보내는데 서울대반 보냈는데 서울대 못 갔어요. 무슨 요즘에는 뭐 일곱 살짜리도 의대반 다닌다면서요. 근데 걔가 십오 년 뒤에, 십 년 뒤에 뭐 의대 갈지 누가 알아요. 대부분은 못 갈 거예요. 대부분은 못 갈 텐데 그걸 책임을 져주냐는 거예요. 왜 의대반이라고 해요? 성형외과 의사가 원판을 깨고 장원영 카리나를 만들어줄 거라는 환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. 이런 식으로 설명해 보면 이해가 좀 잘 되지 않을까? 이 영상을 좀 기획해 보게 됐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사교육 시장하고 성형외과하고 닮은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 대치동 학원가를 가면은, 아니 하다못해 뭐 어느 학군지든 혹은 학군지가 아니더라도 학원가에 가면 현수막이 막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하, 잘 생각해 보세요. 그 정말 학원 덕분인가요? 저는 뭐 학원의 역할은 오 퍼센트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학생의 타고난 재질, 타고난 능력이죠. 그래서 아, 이게 조금 저는 이상하다. 저는 사교육을 거의 받은 적이 없어요. 수능 만점 본 친구도 사교육 거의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. 뭐 단과만 조금 다녔다고 하는데, 이거요 거짓말이 아닌 게 자기 주도적인 학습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응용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친구는요 학원이 필요가 없어요. 그거 혼자 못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게 학원의 역할이 아닐까 제 생각이거든요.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선생님의 코칭 물론 중요하지만 더 큰 건 학생의 잠재력이라는 거예요. 저는 이천수 선수 좋아하거든요. 이 사람이 한국 일 등에서 세계적인 선수로 가는 거는 선생님의 역할이 될 수는 있어요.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사실 이 선수, 학생의 잠재력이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런 비슷한 경우가 저는 이제 성형외과 전후 사진이라고 생각을 해요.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리얼 모델 뭐 모집한다고 팝업이 뜨는 병원들도 많고, 그럴 때 이제 리얼 모델 이게 접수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? 온갖 사진 요구하잖아요. 전신 사진부터 뭐 웃을 때 뭐 셀카도 찍어서 보내라. 그렇게 무슨 면접같이 리얼 모델을 뽑잖아요. 애초에 좀 잘 될 만한 사람들을 데려다가 예쁜 사람을 좀 더 예쁘게 해서 어쨌든 이 애프터가 좋으면 어, 서울대 의대 갔대, 저 학원 대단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지, 그 친구가 사실은 일곱 살 때 이미 정석을 다 마스터하고 국제올림피아드에서 이런 거는 잘 관심도 없고 몰라요. 그래서 이거는 사실 마케팅을 위해서 선별된 케이스로 애프터를 강조한다. 어쩌면은 이런 사교육 시장과 성형외과의 마케팅의 방향이 좀 비슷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.
지금은 우리나라 학원 체육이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는 뭐 그런 얘기 해요. 관계자분들이 들으시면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그냥 저도 그냥 들은 얘기예요. 초등학교 축구부다 그러면 운동장을 막 백 바퀴씩 뛰게 한다는 거예요. 백 바퀴씩. 몇 명은 다음날 울면서 안 오고 몇 명은 뭐 어디에 부상을 입을 수도 있고 그렇게 나자빠져요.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한 명, 얘는요 백 바퀴를 돌려서 체력이 좋아져 갖고 선수로서 성공한 게 아니라 엄청난 체력을 타고난 거예요. 이 백 바퀴를 버틸 수 있는 체력을 원래부터 갖고 있는 애가 거기서 선별이 된 거지. 사자가 무슨 낭떠러지에 떨기고서 거기서 올라온 애를 선별하듯이 선별한 거지, 이건 시스템이 그 사람을 키웠다고 볼 수가 없어요. 그런 선수들이 좀 혹사가 돼서 어느 순간에는 프로 데뷔도 못하고 사라진 선수들도 있다고 저는 얘기를 들었어요. 사실 이런 코칭 시스템, 그리고 이제 사교육 시장에서 이런 교육, 무에서 유를 만드는 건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이런 사교육 시스템이 정말 무서운 거는 오히려 그 과정에서 의욕이 꺾이고 번아웃이 돼서 잘 크고 되게 훌륭한 어른이 될 수 있는 친구가 삐뚤어지고 망가지고 의욕이 꺾이고 이런 경우들이 저는 충분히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일 무서운 건 원래 예쁜 친구를 문제가 있는 상황으로 만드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. 무에서 유를 만드는 건 되게 어려워요. 근데 유에서 무로 만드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사교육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요, 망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해요. 성공한 화려한 사면, 그러니까 애프터만 너무 보는 거예요. 다 이뻐, 다 이뻐. 장원영 옆에 카리나 있고 카리나 옆에 윈터 있어. 막 저기만 가면 다 저렇게 될 것 같아. 사실은 아니에요. 사실은 아니고, 옛날에 그 공신 아시죠? 그분이 무슨 엄마들하고 대담을 하는데 엄마 한 분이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. 저기 선생님, 저희 아이가 공부를 좀 열심히 해서 저는 한의대를 갔으면 좋겠는데 애가 공부를 안 합니다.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랬더니 그 공신이 딱 그 대답이죠. 어머니, 그러면 어머니부터 공부해서 내년에 한번 한의대를 가보시죠. 그때 엄마가 깜짝 놀라요. 아니 선생님, 제가 어떻게 이 나이에 공부를 해서 한의대를 가요? 어머니 못하시겠죠? 그 못하겠는 거 자식도 똑같아요. 오히려 저는 이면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기본을 잘 살려주고 재능을 살려주고, 너 의대 가고 싶니? 아니야, 너의 재능은 미술이야. 이거를 이렇게 찾아주는 선생님이 진짜 선생님이잖아요. 저는 그러한 게 이 성형외과에서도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제일 중요한 건 망가지지 않는 거. 최소한 자기가 갖고 있는 거를 우리가 부각시켜주고 더 장점을 살려주는 거는 당연히 해야겠지만, 불필요하게 욕심을 내서 코끝을 좀 더 높이려고 막 코를 찝어버리고 좀 아쉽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의사로서의 가져야 할 태도도 그렇고요, 환자로서도 중요한 거는요, 가능하면 내가 갖고 있는 것에서 최소한으로 최선의 결과를 내는 거. 애프터만 쫓아서 카리나가 되겠다, 장원영이 되겠다, 이거는 쉽지 않은 일이에요. 그래도 뭐 꿈을 꾸는 건 좋은 거니까요. 꿈은 크게 갖되 실질적인 계획은 전문가와 함께 현실적으로 좀 잡아보시기를 저는 당부드립니다. 이상 닥터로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